좋아요, 구독, 여러분의 응원이 우리의 에너지입니다. 오늘은 아기자기한 세계의 작은 건축가 개미의 생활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개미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지만 그들의 생활은 상상 이상으로 흥미롭답니다. 오늘은 개미가 어떻게 함께 일하고 어떤 놀라운 집을 짓는지 탐험해 볼까요? 개미는 팀워크의 대표적인 예로 함께 모여서 생활하며 복잡한 사회를 이루고 있어요. 각 개미는 자신의 역할을 가지고 있어서 일개미, 병정개미, 여왕개미 등 다양한 역할로 나뉘어요. 일개미들은 먹이를 찾고 집을 짓고 알을 돌보는 등의 일을 해요. 그들은 먹이를 찾을 때 서로의 정보를 공유하며 최적의 경로를 찾아 효율적으로 먹이를 수집해요. 이런 방식으로 개미는 놀라운 팀워크를 보여줍니다. 개미의 집인 개미굴은 땅속에 복잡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개미굴 속에는 여러 개의 방과 통로가 있으며 이곳에서 개미들은 살고 먹이를 저장하고 새끼를 키워요. 개미굴을 만드는 능력은 개미가 자연 속에서 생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개미도 생태계의 변화와 환경오염으로 인해 위협을 받고 있어요. 우리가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자연을 보호하는 것이 개미를 포함한 많은 생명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돼요. 개미의 아기자기한 세계에 대해 알아본 오늘, 여러분도 자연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었나요? 더 많은 자연의 신비로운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